임하댐 탁수 저감 대책이 발표돼 시행된 지 꼭 일 년이 지났습니다. 모두 이천여억 원이 투입되는 정부 사업이 제대로 추진되고 있는지 점검해봤습니다. 성나귀 기자입니다.
표면 취수시설인 임하댐 취수탑을 선택 취수시설로 바꾸는 공사가 한창입니다. 지금까지는 댐 상층의 물만 취수했지만 앞으로는 원하는 층의 물을 선택적으로 빼낼 수 있습니다. 모두 십육억 원을 들여 올 사월쯤이면 완공될 전망입니다.
이번에 설치된 선택 취수 설비를 이용해서 호소 내의 중간층에 위치한 탁수를 집중적으로 방류할 계획입니다.
댐 상류 지역에는 흙이 유실되는 것을 막는 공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. 산사태가 잦은 여섯 곳에 이미 사방댐이 들어섰고 논밭의 흙도 빗물에 쓸려 내려오지 않도록 정비하고 있습니다. 이를 포함해 지난 한 해 동안 백사십여억 원이 투입돼 육십여 건의 각종 사업이 진행됐습니다. 하지만 이들 사업의 효과는 아직 모릅니다. 지난해 큰 비가 내리지 않는 데다 사업의 효용성을 검증할 용역도 최근에서야 시작됐습니다.
그 강우 강도별 어, 토양 유실이 얼만큼 되는지를 실질적으로 측정을 하고 그 측정된 자료를 이용해서 모델을 이용해서 전체적인 효과를 분석하고자 합니다.
이천십오 년까지 모두 이천삼백여억 원이란 거액이 투입되는 만큼 예산 확보와 효과 검증 작업이 얼마나 잘 되느냐가 사업의 성공 여부를 결정지을 전망입니다. MBC 뉴스 성락입니다.